help.figma.com 사이트에 가셔서 Using Figma의 component 부분을 살펴보게 되면 Figma 도구에서 component를 만들고 활용하고 제거하는 방법 등 여러가지 방법 등에 대해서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원문 글들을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Figma 문서에서 component를 시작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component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사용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Adobe Illustrator를 사용했던 분들은 심볼이라는 이름으로 기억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포토샵의 경우는 Smart Object가 유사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우리는 지금 Figma를 주제로 다루고 있기 때문에 component라는 이름을 사용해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omponent를 생성하는 방법과 그리고 여러 장의 object를 multi component로 생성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Figma의 도구들을 사용을 해가지고 UI에 사용될 컨텐츠를 그렸고요. 이 그린 컨텐츠 중에 color chip이라고 되어 있는 그룹 내부에 있는 각 박스는 모두 컬러 박스입니다. 그런데 가장 상위에 있는 박스의 경우는 마름모꼴 모양인데 4개의 면이 모두 채워진 형태의 것을 보여주고요. 아래쪽에 있는 3개의 컬러 박스의 경우는 속이 비어져 있는 마름모꼴 아이콘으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 외 차이점은 다른 layer의 경우와 다르게 보라색으로 강조되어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이것이 다른 이유는 보라색으로 강조된 layer는 component를 사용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박스 컬러의 component 중에 마름모꼴이 채워진 형태의 아이콘의 경우가 원본 파일이고요. 나머지 비어져 있는 마름모꼴의 아이콘의 경우는 사본입니다. 공식적 명칭으로 따르게 되면 원본에 해당되는 것을 component라 부르게 되고요. 사본에 해당되는 것을 instance라 부르게 됩니다. component를 원본으로 하는 복제품들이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쓰는 것인가, 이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원본 component 안에 있는 color chip 부분을 수정해 보도록 합시다. Radius 값을 조정을 해보게 되면 일괄적으로 나머지 부분들이 변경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스케일을 조정하거나 높이를 변경했을 때도 동일하게 모양이 변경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편집 모드에 진입을 해서 모양을 바꾸고 Done을 수행하게 되면 component에 연결되어 있는 복제품들에 대한 모양 또한 모두 일괄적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처럼 component는 디자인 내에서 재사용을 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이 됩니다. 얼핏 보면 스타일과 유사해 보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스타일보다 복잡한 형태의 것들로 구성되어 있는 조합을 재사용하기 위한 목적으로 쓰는 것이 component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component의 개념과 instance에 대해서 사용 방법을 살펴봤으니까 현재 페이지에 그려져 있는 각 컴포넌트를 컴포넌트로 등록한 다음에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콘 down을 선택한 다음에 상단에서 Create Component 단축키를 확인하시고요. 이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컴포넌트로 등록이 됩니다. 그러면서 보라색으로 표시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등록되어 있는 컴포넌트의 경우 옵션 키를 누르고 드래그를 하게 되면 속이 비어져 있는 마름모꼴 형태로 원본에 연결되어 있는 사본이 생성이 됩니다. 이 사본의 경우는 무한정 생성할 수가 있게 되고요. 여러분들이 원본을 수정하게 되면 사본 또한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를 통해 페이지 곳곳에서 등록된 컴포넌트를 재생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다른 아이콘도 모두 컴포넌트로 등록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등록된 컴포넌트는 Layers 옆에 있는 Assets 패널에 살펴볼 수가 있게 되고요. 드래그 하셔가지고 컴포넌트를 페이지 곳곳에서 재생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단축키는 Alt1의 경우는 Layers, Alt2의 경우는 Assets가 되겠죠. 맥킨토시의 경우는 옵션 1, 옵션 2가 되겠습니다. 이 두 개의 컴포넌트를 일괄적으로 컴포넌트 등록시킬 때는 별도의 단축키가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Create Multiple Components라고 하는 명령을 클릭하셔서 컴포넌트로 각각 등록이 가능하시게 됩니다. 만약 Multiple Component 등록하지 않고 그냥 컴포넌트 아이콘을 누르거나 또는 단축키를 누르게 되면 이들이 묶여진 형태로 컴포넌트가 되기 때문에 의도하지 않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 주의하시고요. 컴포넌트에 일괄 등록하실 때는 항상 아래쪽에 있는 Create Multiple Components라는 명령을 찾아서 클릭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Assets 패널에는 새롭게 추가된 버튼 컨텐츠에 대한 컴포넌트가 등록되는 게 보여질 것입니다. 이와 같은 방법을 사용해서 나머지 부분에 대한 컴포넌트를 등록할 수가 있는 것이고 페이지 내에서 재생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어서 등록한 컴포넌트를 사용해 보도록 하기 위해 컴포넌트가 아닌 UI 디자인 페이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단축키를 눌러서 Assets 패널을 활성화시키도록 하고요. 등록한 컨텐츠를 끌어당겨서 instance를 페이지 내에 사용해 볼 수 있겠죠. 그려진 사본 내에 있는 컨텐츠를 변경할 수가 있는데요. 저장 버튼과 취소 버튼 이렇게 작성했다고 합시다. 그럼 두 개의 컴포넌트 사이 간격을 10으로 변경을 하고요. 해당되는 내용을 놔둘 수 있겠죠? 그리고 복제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다음과 같이 저장 버튼, 취소 버튼, 메일 보내기 버튼, 팩스 전송 버튼이라고 페이지 곳곳에서 버튼 컴포넌트를 활용할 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만약 해당 사본에서 원본으로 가가지고 편집을 하고 싶을 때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instance를 클릭하고 나서 Go to Master Component라는 부분을 클릭하시면 원본에 올 수 있고요. 원본 컴포넌트를 수정하고 싶을 경우에 radius 값을 변경해서 수정한다고 합시다. 옆에 있는 해당 내용도 수정했다고 했을 경우에 UI 디자인 페이지에 가보게 되면 모든 컴포넌트의 instance가 일괄적으로 변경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Instance는 원본 컴포넌트에 연결되는 사본이긴 한데 필요한 경우에 이 사본의 스타일로 덮어쓸 수 있습니다. 현재 버튼 취소에 설정되어 있는 Deep Oak라는 컬러 값을 다른 형태로 바꿔 사용할 수 있고요. 모두 테라코타 색상으로 변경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메일 보내기에서 stroke 색상 값을 다른 색으로 변경하고 선택되어 있는 텍스트의 컬러 값도 변경해서 덮어쓰기를 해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즉 원본을 갖다 쓰지만 필요한 경우 사본에서 원본의 내용을 덮어쓸 수 있습니다. 단 해당 텍스트에 있는 내용을 뭐 왼쪽 정렬이나 오른쪽 정렬 바꿀 수는 없고요. 색에 대한 부분들, fill, stroke 이런 부분들 변경할 수 있거나 또는 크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재사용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버튼 컨텐츠의 경우에 영역을 확대해주고 텍스트를 가운데 배치하되 constraints라는 부분은 뒤에 설명하긴 할 건데 현재 부모 영역에 가시적으로 화면 정중앙에 배치하게끔 만들어주게 되면 부모 영역의 컴포넌트가 움직였을 때 항상 정 가운데에 배치가 되겠습니다. UI 디자인에 가서 instance 내용을 변경해 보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재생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해당 내용이 바뀌지 않는 이유는 역시나 원본에 가서 방금 제가 작성한 것처럼 변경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다시 UI 페이지 오게 되면 변경이 되는 걸 볼 수 있겠죠. 레이아웃적인 부분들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덮어쓸 수가 있습니다. 재사용 중인 컴포넌트의 instance를 다른 컴포넌트로 swapping하고 싶을 경우는 instance 패널에 가서 연관된 컴포넌트 중에 second를 바꿔주시면 디자인을 손쉽게 바꾸실 수가 있게 돼요. 그리고 취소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덮어쓴 컴포넌트인데 이 컴포넌트를 되돌리고 싶을 수가 있습니다. 원본 컴포넌트 가져온 속성 그대로 말이죠. Instance 패널 옆에 쪽에 보시면 이런 아이콘이 있는데요. Override 된 것을 리셋, 즉 돌릴 수 있다는 얘기죠. Name을 되돌리거나 fill을 되돌리거나 stroke를 되돌릴 수가 있다. 그 외 나머지 변경한 내용이 있으면 활성화될 것입니다. Fill을 되돌리면 reset fill, stroke 되돌리려면 reset stroke를 해주시면 다시 원본에서 가져온 그대로 되돌릴 수가 있는 것이고요. 아래쪽에 있는 메일 보내기의 경우는 reset override를 하게 되면 덮어쓴 모든 것들, 텍스트까지 포함해서 모든 것을 되돌려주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Instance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원본에 연결된 instance가 아닌 일반적인 그래픽으로 사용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해서 Detach Instance라고 되어 있는 부분 단축키를 확인하시고요. Detach를 하게 되면 원본에 연결되어 있는 컴포넌트가 아닌 일반 그래픽으로 변경이 됩니다. 이렇게 변경한 상태에서 원하는 형태의 모양으로 바꾸시고 해당 그래픽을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방금 만든 컴포넌트를 새로운 컴포넌트로 등록한 다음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생성된 컴포넌트를 duplicate로 복제한 다음에 원본 컴포넌트를 잘라서 컴포넌트로 가져온 다음에 정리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게 되겠죠. 그리고 이름을 변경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button arrow right라고 등록해 사용할 수 있겠고요. 해당 내용 또한 다음과 같이 작성해 줄 수 있게 되겠죠. 그럼 새로운 컴포넌트를 이 안에서 관리할 수가 있게 됩니다. Assets 패널에는 방금 등록된 버튼을 언제든지 UI 디자인 페이지에서 재생할 수가 있게 되겠죠. 방금 살펴본 내용은 마스터 컴포넌트로부터 detach instance를 하는 부분을 살펴본 것이고요. 그 외에도 다른 내용들이 공식 문서를 통해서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은 여러분들이 실무에 필요할 때 그때마다 찾아서 읽어보면서 학습을 해보시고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공식 문서는 Figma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마찬가지로 업데이트가 되오니 이 영상에서 소개한 내용 외에도 여러분이 필요할 때마다 찾아서 학습하시길 권장하고 싶습니다.